여러분에게 외국은 어떤 곳인가요? 세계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지금 외국이 더는 낯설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시간에는 세계 곳곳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을 듣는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연 씨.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죠?
사실은 과제랑 강의 때문에 조금 지쳤었는데 이 시간이 있어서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 시간이 힐링 타임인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는 게 너무 아쉬울 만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방송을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진행이 된다고요?
네, 지금까지는 항상 1부에서는 나라별로 다른 법을, 2부에서는 나라별로 다른 문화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1, 2부 모두 나라별 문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와, 문화 얘기가 진짜 재밌는데 너무 좋네요. 먼저 오늘 1부에서는 어떤 문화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실 예정인가요, 서연 씨?
1부에서는 나라별 졸업 문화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또 괜히 아련해지는 게 졸업식인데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와 같은 분위기일지 궁금하네요. 그럼 1부를 시작하기 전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네, 그럼 졸업식 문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오늘의 1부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나라의 졸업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졸업식은 초중고 및 대학교 모두 2월에 열립니다. 물론 대학교의 경우 코스모스가 피는 계절인 8월에 코스모스 졸업식이라고도 불리는 졸업식이 한 차례 더 열립니다. 대개 졸업식은 국민의례, 축사, 졸업장 수여, 시상 순서로 진행됩니다.
와, 진짜 익숙한 순서네요. 국민의례로 시작하는 건 정말 무조건이죠?
과거에는 졸업생에게 밀가루나 날달걀 같은 것을 뿌리고 교복을 찢어버리기도 하는 문화들이 존재했지만 현재는 이 문화가 학교 폭력으로 변질해버려서 대부분 사라진 상태입니다. 또한 뒤처리도 큰 문제였다고 합니다.
맞아요. 옛날에 밀가루랑 날달걀을 던지고 그랬다는 이야기를 잠깐 들어봤어요. 악습으로 변질했다면 없어져서 참 다행이네요.
다음으로는 화려한 졸업식을 진행하는 미국입니다. 미국의 졸업식은 졸업식 자체는 엄숙하게 진행되지만 졸업식 전후에 있는 파티가 마치 성대한 축제를 연상시킬 만큼 흥겹다고 합니다. 유명 인사의 축사와 꽃다발을 비롯한 축하객들의 행렬, 엄청난 카메라 플래시, 학사모를 던지는 무리와 행가래까지 큰 파티가 열린다고 합니다.
미국 드라마의 장면들이 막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저도 한 번쯤은 참석해서 졸업을 축하해보고 싶네요.
미국에서는 또한 학사모를 졸업생 모두에게 선물하기 때문에 각자의 개성대로 학사모를 꾸미는 문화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화려하게 꾸미기도 하고 하고 싶은 말을 학사모를 통해 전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대여하고 졸업식이 끝나면 다시 반납하는데 미국에서는 선물을 주는 거군요. 오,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학사모를 쓰는 거잖아요. 오, 괜히 부럽네요.
네, 또 미국은 졸업생들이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을 부모님과 지인들 앞에서 공연이나 전시로 뽐내어 주는 행사도 진행합니다. 이 행사도 분야별로 성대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졸업식이 2, 3일 정도 계속되는 학교도 많다고 합니다.
정말 성대하게 열리나 봐요. 들을수록 한 번쯤은 참석해보고 싶은 졸업식이네요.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듣고 와서 다른 나라들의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그럼 이제 다른 나라들의 졸업식 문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4월에 신학기를 시작하기 때문에 3월에 졸업식이 진행됩니다. 일본의 졸업식은 그 어느 나라보다도 격식과 형식을 중요시하는 분위기입니다. 대체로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치러지고 졸업식을 진지하게 대하는 태도는 복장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여학생의 경우 하카마나 기모노 같은 전통 의상을 입고 참석하기도 합니다.
아, 일본은 조금 엄숙하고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졸업식을 진행하는군요. 예의를 중시하는 일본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일본에만 있는 문화가 또 있다면 남학생들의 셔츠에 두 번째 단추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건 평소 관심 있던 남학생에게 여학생이 너의 두 번째 단추를 줄래? 라며 마음을 전하는 독특한 고백 문화 때문입니다.
고백이요? <gasps> 괜히 설레네요. 근데 두 번째 단추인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저는 첫 번째가 좋아서 첫 번째 단추가 더 마음이 가는데.
이 이유가 정말 로맨틱한데요. 두 번째 단추가 심장 가까이에 있어서라고 합니다.
심장 가까이에 있어서라니 너무 로맨틱하네요.
저도 듣고 정말 sweet하고 예쁜 문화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독일의 졸업 문화입니다. 독일은 수능 전 테마가 있는 일주일인 모호보에라는 졸업 문화를 갖습니다. 3월의 마지막 주 혹은 4월에 해당합니다. 이 시간은 마지막 고등학교 생활의 시간을 특별한 추억으로 만들기 위함인데요. 이 기간에 학생들은 정해진 좌우명 혹은 드레스 코드에 따라 의상을 결정합니다. 이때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선생님들도 적극적으로 도와준다고 합니다.
졸업 전에 갖는 특별한 일주일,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하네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저 더 전해드리고 싶은 나라가 많지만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한 나라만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나라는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의 졸업식은 러스 축제라고 불리는 축제입니다. 이때는 함께 맞춘 의상을 입고 즐기는데 바지의 색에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 바지의 색이 학생들의 전공 분야를 나타내는데요. 인문계 학생은 빨간색, 실업계 학생은 검은색 등 아주 재미있는 풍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 여러분은 세상을 듣는 시간과 저녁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벌써 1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2부를 시작하기 전에 쉬어가는 타임으로 외국의 황당한 법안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법이죠, 서연 씨?
오늘은 이탈리아 밀라노의 황당한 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시민이면 항상 웃고 있도록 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 웃는 게 좋긴 하지만 항상 웃는 건 힘들지 않나요? 정말 황당하네요. 그러면은 이것도 지키지 않으면 처벌을 받는 건가요?
사실 이 법은 어긴다고 해서 특별한 제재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병원의 직원이나 장례식장업 종사자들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아, 제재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또 괜찮은 법 같네요. 웃는 건 좋은 거니까요. 이제 2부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2부에서는 어떤 문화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서연 씨?
오늘 2부에서는 나라별 새해맞이 풍습에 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아, 새해맞이 풍습. 올해가 시작된 지도 벌써 5달이 지났는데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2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화은 씨는 올해 첫날 뭐 하셨어요?
저는 만두가 들어간 떡국 먹었어요. 1월 1일에는 늘 떡국을 먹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빨리 어른 되고 싶다고 몇 그릇씩 먹고 그랬는데 이제는 한 그릇으로 충분하더라고요.
맞아요. 우리나라는 보통 1월 1일 떡국을 먹죠. 떡국 한 그릇 먹으면 한 살 먹는다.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만의 특징이 있다면 매년 한 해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제야의 종 타종 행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야의 종 타종 행사는 종로의 보신각종을 33번 치며 새해 소망을 기원하는 행사입니다. 보통 그 해에 영향력을 끼친 인물들이 타종을 진행합니다.
아, 제야의 종행사 알죠. 저도 집에서 가족들이랑 TV로 같이 카운트다운을 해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새해맞이 풍습으로는 우리는 설날을 지키죠. 이때 어른들에게 아이들이 세배하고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용돈과 덕담을 건넵니다. 그날도 떡국을 먹고 차례를 지내는 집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설날이 중국의 춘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맞습니다. 중국은 음력 1월 1일을 춘절로 지킵니다. 이 춘절은 중국인들에게 가장 큰 명절인데요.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불꽃놀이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불꽃놀이는 나쁜 운을 가져오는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불꽃놀이의 수가 엄청나서 새해가 되고 1시간가량은 이 불꽃놀이 때문에 교통이 마비될 정도라고 합니다.
새해 기념으로 불꽃놀이를 한다는 건 또 처음 알았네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중국은 북방 지역에서는 자오찌라는 만두를, 남방 지역에서는 뇽가오라는 쌀떡을 튀긴 음식을 주로 먹는다고 합니다.
만두는 넣는 속재료에 따라서 각각 다른 의미를 부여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대추는 자식운을, 땅콩은 가족운을, 배추와 두부는 무사고를 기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넹가오를 먹는 이유는 새해에 좋은 일이 일어나라는 뜻의 넹가오와 발음이 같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오쯔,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제가 만두를 좋아하거든요. 중국의 새해 풍습이 더 있을까요?
네, 마지막으로 중국의 새해 풍습에 대해서 하나만 더 전해드리자면 우리나라의 세배와 굉장히 유사한 풍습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빠이넨이라는 새해 인사를 하면 어른들은 홍바오라는 빨간 봉투에 돈을 담아주고 덕담을 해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 정말 거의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문화권이라서 그런지 정말 비슷하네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나라는 오스트리아입니다. 오스트리아에는 독특한 새해 풍습이 있습니다. 돼지, 무당벌레, 네잎클로버, 말발굽 편자 모양의 선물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이때 돼지는 앞으로만 걸을 수 있어 발전을 의미하고 무당벌레는 행운을 상징하며 말발굽은 액운을 막고 복을 불러들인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음식의 도시로 유명한 만큼 제야 음악회로 한 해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신년 음악회로 새해를 맞이합니다.
아, 사실 저도 오스트리아를 떠올리면 음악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같은데 제야 음악회로 마무리하고 신년 음악회로 시작한다니 정말 명실상부 음악의 나라네요.
네, 다음은 필리핀입니다. 필리핀에서 새해 첫날은 크리스마스와 함께 가장 큰 명절입니다. 그래서 무려 크리스마스 때부터 새해까지 긴 연휴가 이어집니다. 이 기간에는 어딜 가나 흥겨운 축제 분위기라고 합니다. 필리핀인들은 12월 31일 밤부터 본격적인 파티를 시작하는데 이 시간은 꼭 가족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1년 동안 떨어져 보낸다는 미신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물론 귀여운 미신이긴 하지만 가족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한 해를 시작하는 것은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네, 또 필리핀은 새해 첫날부터 둥근 과일 12개를 종류가 겹치지 않게 장식장에 올려놓는 풍습이 있습니다. 이 둥근 모양이 필리핀에서는 돈을 상징하기 때문에 한 해 12달 동안 돈이 많이 들어오라는 소망이 담긴 풍습이라고 합니다.
둥근 모양의 과일 12개를 찾는 것도 생각해보니 꽤 어렵겠네요. 아무튼 필리핀은 미신과 그에 따른 풍습들이 많은 나라군요.
네, 다음으로 태국의 새해맞이 풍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나라가 1, 2월에 새해맞이 축제를 즐기는 것과 달리 태국은 고유의 달력인 타이력을 사용하여서 설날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날씨가 본격적인 여름으로 접어드는 4월 중순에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태국 전역에서 서로에게 물을 뿌리는 송끄란 축제가 열립니다. 이 전통은 원래 부처의 축복을 위해 불상을 청소하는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축제 참가자들에게 물을 뿌리면서 축복을 기원하는 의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해에 묵은 기억도 다 씻어내 버리자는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물을 뿌리면서 서로를 축복한다니 상상만 해도 너무 신나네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에서는 음력으로 1월 하순부터 2월 초순까지 테토라는 큰 축제를 엽니다. 이때는 온 가족이 모여서 돼지고기와 구운 오리알, 수박 등을 먹는데 수박이 빨갛게 잘 익었으면 한 해 동안 복이 많을 것이라고 다 같이 기뻐한다고 합니다. 또한 명절 동안 나온 쓰레기는 버리지 않고 모아두는데 그 이유는 그 기간에 쓰레기를 버리면 복이 나간다고 믿는 풍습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라마다 쌓여온 문화들이 달라서 이렇게 믿는 것들이 다 다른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 이란의 풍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란은 노루즈라고 불리는 새해 명절을 지키는데요. 이날 어른 손에다가 뽀뽀하고 부자가 되고 달콤한 한 해가 되라는 의미로 돈과 과자를 선물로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인도에 대해서도 살짝 전해드리자면 인도에서는 홀리라는 새해 명절을 보냅니다. 해마다 2월에서 3월 사이에 있는데 이것은 힌두 달력으로 따져서 날짜가 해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홀리 전날 나무를 높이 쌓아두고 불을 지르며 나쁜 기운과 악한 귀신을 쫓아버리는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해 첫날 서로에게 여러 가지 물감이나 색가루를 뿌리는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물감이랑 색가루를 뿌리는 축제는 정말 재밌겠는데요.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어서 해외여행이 가능해지면 나중에라도 인도에서 꼭 새해를 보내보고 싶네요. 네, 오늘은 각 나라의 졸업 문화와 새해맞이 풍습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어땠나요, 서연 씨?
저는 졸업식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졸업 문화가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파티처럼 그렇게 성대하게 이루어지는 졸업식을 꼭 한번 해보고 싶네요.
맞아요. 저는 새해맞이 풍습을 보면서도 졸업 문화를 보면서도 파티처럼 진행하는 다른 나라들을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쉽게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양한 나라의 이야기를 전하는 세상을 듣는 시간. 학우 여러분께 유익하고도 즐거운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황서연, 연출의 박현진, 기술의 조민주, 모니터의 김예진, 그리고 진행의 저는 임화은.
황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